이천이십삼 년 사직고 이 학년 일 학기 수 일 중간고사 서술형 일 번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역이 영부터 이분의 오 파이까지 그리고 삼 엑스는 일을 만족하는 x를, 요거의 근을, 요 방정식의 근을 a, b, c라고 했을 때 얘 값이 얼마인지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면 어, 사인함수 방정식 근, 뭐 로그함수, 지수함수 방정식 근을 그래프 그려보면은 요 녀석의 대칭성을 이용해서 요 값이 얼마인지 파악이 될 수 있잖아. 그래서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sin x 그려보면은 이렇게 되는데 지금 이분의 오 파이까지이기 때문에 한 주기만 그리면 이 파이잖아. 이분의 오 파이까지 그려줄게요. 여기가 이 파이, 여기가 파이, 요 최대값 일 나오겠죠. 자, 그러면은 요 방정식의 근은 sin x는 삼분의 일을 만족하는 x니까 삼분의 일이 여기쯤 있을 거잖아. 여기가 일이니까 삼분의 일이 되는 x값을 눈으로 보면은 세 개가 나온다, 그지? 하나, 둘, 셋. 요 세 개가 A, B, C인 거야. 자, 그래서 A하고 이분의 B 마이너스 C를 더하라 그러는데, 여러분들 근데 요 그림을 보시면요, A하고 B가 딱 가운데가 이분의 파이죠. A하고 B의 가운데가 이분의 파이지. 그 말은 A와 B의 평균을 내면 이분의 파이가 나온다는 거지. 그래서 A하고 B의 평균을 내면 이분의 파이가 나온다는 걸 알아. 그러면 우리 요 녀석을 조금만 바꿔봅시다. 얘는 이분의 이에이 더하기 비 마이너스 씨고 우리 이분의 A 플러스 B가 이분의 파이인 걸 아니까 A를 뚝뚝 하나씩 떼가지고 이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A 마이너스 C 이렇게 볼 수 있지. 그럼 우리는 이만큼을 이분의 파이라 보면 되고 이만큼은 우리가 좀 더 알아봐야 되겠네. A 마이너스 C에 대해서 그러면은 알아야 할 차례인데 A하고 C의 관계를 봐야 되잖아. 근데 사인 함수는 주기가 이 파이짜리이기 때문에 주기가 이 파이짜리이기 때문에 이 파이만큼 이동했을 때 값이 같아요. 주기가 이 파이짜리이기 때문에 이 파이만큼 추가를 해줬을 때 값이 같이 나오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값이 같이 떨어진 요, 요만큼은 얼만큼이다라고 할 수 있는 거지? 값이 같으니까 이 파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즉 A에서 이 파이만큼 더 가면 그 값이 바로 C다 이거예요. 근데 나는 A 마이너스 C가 궁금하니까 A 마이너스 C로 정리를 좀 해주면은 아, A 마이너스 C가 이 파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그러면 이만큼은 우리 뭐로 써주면 되는 거 아니? 이분의 파이.
그리고 얘가 마이너스 파이, 마이너스 이 파이니까 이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파이가 되면서 괄호 안에 있는 이 녀석이 바로 사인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And 사인 함수는 원점의 대칭이기 때문에 정의역의 부호가 반대다면 결과도 부호가 반대가 되죠. 그래서 아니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머리 아프니까 이분의 파이를 구한 다음에 부호를 바꿔주면 되겠지. 얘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인 이분의 파이는 얼마인지 알죠? 일이잖아. 그럼 답은 마이너스 일이요 해주시면 되겠다.